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무슨 말이래요? 여러분, 그리스도인 맞아요? 네, 그죠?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예수님 거라는 거예요. 너는 내 거야 그러죠. 너는 내 거야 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 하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소유물이라는 거예요. 물건으로 하자면 그리스도의 소유물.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것이니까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돼요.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서 우리를 향해서 뭐라고 그러냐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라 그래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라. 점점점 그리스도를 닮아가는데 더 가까워져라 그 말이에요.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우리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갈지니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것이고 그리스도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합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야 해요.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 우리 이제 여러분들도 다 알 거예요. 예수님이 12 제자를 세우신 첫 번째 목적이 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기억하실라나 모르겠어요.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세우신, 12명을 세우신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라고 그랬어요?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네. 자기와 함께 있게 하려고. 그래서 마가복음 3장 14, 15절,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이게 제자를 세우신 가장 첫 번째 목적이에요. 여러분, 왜 함께 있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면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 전도하고 귀신을 내쫓는 권능, 즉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죠. 귀신을 내쫓고 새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는 것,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것, 그것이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잖아요. 전도하러 오셨잖아요. 근데 전도하고 귀신을 내쫓는 권능, 그것을 제자들이 덧입기 전에 뭐라 그래요? 예수님과 함께 있게 하려고 한다는 거죠.
지금은 모르겠어요. 예전에는 우리가 군대에 가서 자대 배치를 받습니다. 훈련소에서 훈련을 마치고 이제 자대 배치를 받아요. 내가 군 복무 기간 동안 지내야 될 그 집을 이제 배치를 받아서 가면 한 15일 동안에는 아무것도 안 시켜요. 청소도 안 시켜고 나에게 뭔 임무도 맡겨주지 않아요. 그리고 15일 동안 여기 구경시켜주고, 고참들이요 밥도 타다 주고, 고참들이 옷도 데려주고, 여기 구경도 시켜주고 저기 구경도 시켜주고, 그리고 막 전부 다 자기보다 먼저 군대 온 사람들이 막 청소하려고 하면은 자기가 딱 앉아있기 미안하니까 막 가서 하려고 그러잖아요. 야, 막내야 하지 마. 우리가 어떻게 하는 거 잘 봐. 어떻게 하는가 잘 봐라. 보게 해요. 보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자기와 먼저 함께 있게 하시는가? 보라는 거죠. 예수님을 보라는 거예요. 에베소 4장의 단어로 하자면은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닮아가라는 거예요. 자라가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보라는 거죠. 앞으로 제자로서의 삶을 살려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떤 기능적인 그런 것들을 덧입기 전에 먼저 예수님과 통해야 돼요. 눈을 딱 보면, 아, 예수님 지금 뭘 하려고 하시는구나. 아, 예수님이 지금 나를 보고 기뻐하시는구나, 기뻐하지 않는구나. 그 마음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늘 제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종이 주인의 음성을 들어야 되고 종이 주인의 마음을 헤아려야만 돼요. 여러분, 좋은 리더십을 가진 리더가 되려면 먼저 내가 그 리더 밑에서 따르는 훈련, 팔로워십, 따르는 훈련이 있어야 돼요. 그 따르는 훈련을 해야 돼요. 그래야 자기가 좋은 리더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오늘 특별히 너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그래서 오늘은 예수의 좋은 일꾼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자신들을 한번 이 말씀에 비추어 보도록 하겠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 어떻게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죠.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은 어떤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인가 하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 예전에 성경책은 선한 일꾼, 선한 일꾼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인가 한번 보세요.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은 양육을 받습니다. 내가 먼저 배워요. 배우는데 열심을 냅니다.
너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랬죠. 여러분, 형제를 깨우치기 위해서 내가 먼저 배워야 돼요. 내가 다른 형제를 깨우치기 전에 내가 먼저 양육을 받아야 돼요. 뭘로 양육을 받아야 돼요? 그 형제를 깨우치는 그것으로 내가 먼저 양육을 받아야 돼요. 오늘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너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형제를 깨우치는 것, 형제를 양육하는 것, 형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그렇게 설 수 있도록 그 형제를 깨우치기 위해서 내가 먼저 그 형제를 깨우칠 믿음의 말씀을 내가 먼저 배워야 돼요. 좋은 교훈으로 내가 먼저 양육을 받아야 돼요. 여기에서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은 뭐냐면 사도들이 가르쳐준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12사도를 세우시고 12사도들에게 다 보여주신 거, 그 12사도들이 그것을 가지고 교회를 가르치고 교인들에게 보여주고, 또 교회는 그 사도들의 그것을 이어서 또 대물림하고 대물림하고, 이걸 사도성이라고 그래요. 내가 먼저 형제를 깨우치기 전에 내가 믿음의 말씀으로 나 자신을 깨우쳐야 돼요. 사도들이 가르쳐주는 좋은 교훈으로 내가 먼저 양육을 받아야 돼요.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세우시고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앞으로 이 12명이 이 세상을 변화시킬 거예요. 사람들을 변화시킬 거예요. 사람들을 변화시키기 전에 이들이 예수님을 보고 자기들이 예수님을 이식하는 거죠. 자기의 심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이식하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일꾼입니까? 그럼 여러분들 좋은 일꾼들은 계속해서 배워요. 계속해서 양육받아요. 끊임없이 배웁니다. 여러분, 저도 신학 공부를 딱 마쳤어요. 신학교를 딱 마쳤다고 그 신학교 때 배운 거 그걸로 평생 내가 못 살아요. 지금도 계속해서 성경 또 읽고 또 읽고 여러 주석책도 보고 또 이 본문에 대해서 다른 목사님들이 어떻게 설교를 하는지 계속 끊임없이 공부하는 거예요. 계속 공부해야 돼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가르치는 거예요. 가르치는 자가, 양육하는 자가 좋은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입니다. 나를 양육했던 그 믿음의 말씀, 나를 이렇게 세워놓은 그 좋은 교훈으로 이제는 내가 어떻게 해야 돼요? 다른 사람을 양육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으로 다른 사람을 양육해야 돼요. 양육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가 또 다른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으로 어떤 사람인가를 양육하도록 그렇게 양육해야 돼요. 여러분, 평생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키운 사람이 있어요.
우리 아들, 자식들 내가 젖먹여서 내가 뼈 빠지게 고생해서 학교 가르치고 직장 잡을 때까지, 결혼할 때까지 여러분 우리 자식들 잘 키웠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 누군가 신앙으로, 그 사람이 신앙으로 쓸 수 있도록 그 사람 가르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나의 자랑의 면류관이에요. 기쁨의 면류관이에요. 있어요? 생각나요? 내가 말씀으로 키운 사람, 내가 말씀으로 세운 사람 있어요? 있어야 돼요. 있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에요. 지금이라도 여러분들 좀 사람을 세우는 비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냥 와서 예배드리고 그냥 친교하고 좋죠. 물론 친교를 통해서도 그 사람을 세웁니다. 꼭 우리가 자, 이리 와봐요. 자, 하나님의 말씀 디모데 4장 6절부터 한번 봅시다. 꼭 그렇게 하는 것이 믿음의 말씀으로 좋은 교훈으로 사람을 양육하는 것만은 아니에요. 내가 말씀을 꼭꼭 씹어가지고 그 말씀이 내 몸의 영양분으로 배어 있어요. 그 말씀의 원리가 내 몸에 배어 있어요. 그러면 내 행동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또 배워요. 내 삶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양육받을 수 있어요. 그런 사람, 여러분들이 의식하고, 아, 이 사람은 내가 좀 믿음을 키워봐야 되겠다. 이 사람은 내가 도일교회 같이 신앙생활 하는 동안 이 사람은 내가 신앙으로 잘 키워봐야 되겠다. 의식하고 여러분들이 양육한 사람이 있어요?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제자는 첫 번째하고 통하죠. 자기 자신을 양육하는 거예요. 양육받는 거죠. 자기 자신이 가르침을 받는 거예요. 근데 오늘 8절 말씀으로 하면은, 7절 말씀으로 하면은 자기 자신을 연단해야 돼요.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연단해야 합니다. 연단해야 돼요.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연단해야 되는데, 이 자신을 연단하기 위해서는 먼저 버리는 훈련이 필요해요. 버리는 훈련이 필요해요. 내려놓는 훈련이 필요해요. 오늘 7절 말씀에서는 뭘 버리래요? 뭘 버리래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래요. 이런 버리는 훈련이 있어야 돼요. 딱 봤을 때에 주님을 위해서 이것이 백해무익하다. 그러면은 그 버리는 훈련해야 돼요. 그것이 나에게는 유익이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주님을 위해서 내가 신앙생활 하는데, 바르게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이것은 나의 백해무익해.
백해무익하다. 그러면 그것을 버리는 훈련을 해야 돼요. 내려놓는 훈련을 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경건의, 저 경건의 경지에, 점점 높은 차원의 경건에 다다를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육체를 건강하게 잘 연단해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에요. 자기 건강을 잘 챙기는 거, 여러분 좋은 그리스도의 일꾼이에요. 여러분, 주님을 위한다고 물론 영광이에요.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살다가 쓰러져 보기도 하고 병을 얻어보기도 하고, 그거 영광이죠. 누군가가 저분은 밤낮 교회를 위해서 저러더니 저렇게 쓰러졌어. 그거 듣는 거 영광이에요. 근데 여러분, 더 영광은 뭐냐면 그렇게 열심을 내도 야, 저 사람 안 쓰러지고 건강해. 그게 더 영광이에요. 큰 영광이에요. 여러분, 우리 건강을 잘 챙겨야 됩니다. 아멘? 예수 믿는 사람 건강 잘 챙겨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자기 육체를 혹사시키면 안 되고요. 적절하게 운동도 해줘야 돼요. 저도 오늘 하루 종일 사무실에 앉아 있으니까 막 엉덩이에 땀도 차고요. 배에 가스도 올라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막 일어나가지고 막 몸도 떨어보고요. 막 이렇게 해보기도 하고요. 밖에 나와서 돌아다니기도 하고요. 운동도 해야 돼요, 여러분. 탁구도 쳐야 돼요. 우리 주일날 끝나면은 우리 집사님들 막 땀 흘리면서 다 곧 기다려봐요. 거기도 이제 에어컨 놓읍시다. 조금 기다리면. 뭐 운동도 해야 돼요. 꼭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운동만 하면 안 돼요. 내 육체만 연단하면 안 돼요. 뭘 연단해요? 경건의 훈련이 있어야 돼요. 육체의 훈련, 육체의 연단, 건강을 위해서 필요하지만 경건의 훈련도 있어야 돼요. 이 경건의 훈련은 뭐냐면 육체적인 소욕을 절제하고 영적 건강을 챙기는 거예요. 영적 면역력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영의 양식을 먹는 거예요. 말씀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제자들은 전인적 훈련이 필요해요. 육체를 위해서 쉬기도 하고 운동도 하고 또 정신, 마음의 건강을 위해서 가끔 어르신들 그러죠. 콧바람 쐬러 가야 된다고. 우리 이남선교, 일남선교회, 여전도회도 가끔 모여가지고 갔다 와야 돼요. 그래서 우리 정신, 마음, 그 다음에 영적 훈련이 필요해요. 서로 기도하고 말씀을 먹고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육체의 연단이 경건의 훈련에 지장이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은요, 제가 이 육체의 건강을 위해서 하나의 뭐에 폭 빠져버렸어요. 근데 수요일날 전사님, 오늘 수요일날 전사님이 설교해요. 나 몸이 좀 안 좋아. 아, 그랬는데 내가 동대문 운동장에서 축구를 해. 축구를 좋아해가지고 미쳐요. 축구에 미쳤어요. 가지고 딱 가서 몸 아프다고 해놓고 전사님한테 설교 이렇게 했는데, 어메, 재방송할 때 보니까 목사님 거기서 막 응원하고. 예를 들면 여러분, 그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자기 건강을 위한 취미, 자기 정신 건강을 위한 뭐 취미, 뭐 이런 것을 위해서 경건의 훈련에 지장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지만 영적 훈련은 범사의 유익이 있다. 그 말이 그 말이에요. 그 말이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제자는 항상 균형을 잘 잡아야 돼요. 이 균형 잘 잡아야 돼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는 소망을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 둡니다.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둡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쓰고 애쓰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왜 경건의 훈련을 하고 우리가 왜 충성 봉사해요? 지난주 전사님 설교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충성 봉사하는 것은 축복받기 위해서, 구원받기 위해서 막 충성 봉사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구원받기 위해서 예배드리는 거 아니에요. 축복받기 위해서 예배드리는 거 아니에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어요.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피 흘려 죽으셨어요. 그 은혜를 이미 받았어요. 그 사랑을 이미 받았어요. 그 사랑에 감격해서 예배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무서워서 벌 안 받으려고, 구원받으려고 예배드리는 게 아니고 이미 벌 안 받고 구원받았으니 그 은혜에 감격해서 예배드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충성 봉사하는 이유가 뭐예요? 식당 봉사하고, 교회 청소도 하고, 또 다른 사람을 속 터지면서도 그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잘 세우려고 참기도 하고 내 것을 내려놓기도 하고, 내가 뭐대로 구역장을 해요? 싫은 소리 들으면서 왜 구역장을 해요? 어떤 때는 영광도 있지만 어떤 때는 힘겨움도 있는데 왜 그런 걸 해요? 여전도 회장, 남성교회 회장 하면 힘들어요. 그거 다 챙기려면. 근데 왜 그걸 해요? 축복받으려고 해요? 구원받으려고 해요? 하나님한테 벌 안 받으려고 해요? 그러지 않아요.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축복받았으니까 그 은혜에 감격해서 하는 거예요. 감격해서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복음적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그래요? 주님이? 우리는 은혜 받아서 그 일을 해요. 근데 주님은 그 일을 보고 축복해 주십니다. 네가 하는 수고가 헛되지 않다고 그래요. 상급이 있다고 하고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힘쓰고 애쓰는 이유가 뭐예요? 소망이 예수 그리스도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살아계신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 땅에서 좋은 제자로 살아가는 삶이 좁은 길이에요. 그렇죠. 좁은 길이에요. 가끔 여러분 주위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있잖아요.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피고 주일날 가족들하고 놀러도 못 가고 어떻게 살아요? 어떻게 살아? 어떻게 살아요? 숨이 꽉꽉 막히지 않아요? 안 막혀. 안 막혀. 우리는 그게 너무나 자연스러워. 여러분, 좁은 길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넓은 길로 가요. 근데 좁은 길로 가다 보면은 어느 때 그러죠. 저 넓은 길로 가는 사람들이 부러워. 막 부러워요. 예수 안 믿어도 저 넓은 길로 마음껏 자유스럽게 부요하게 막 살아가는 사람들 부러워요. 그런 때 낙담되고 그 사람들을 막 부러워하고 그럴 필요 없어요. 그러지 말래요. 우리의 소망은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 있어요. 그게 좋은 제자예요. 그게 좋은 제자예요. 여러분, 교회 열심히 봉사하고 뭐 열심히 신앙생활 하다가 낙담될 때 있잖아요. 누구 때문에 낙담돼요? 대부분 사람 때문에 낙담돼요. 그럴 때 여러분, 우리는 누구에게 소망이 있어요? 그 사람에게 있는 거 아니에요. 나에게 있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 있어요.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입니다. 아멘. 설교 끝입니다. 자, 그럼 한번 이제 복습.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은 첫 번째 어떻게 해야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라고요? 대답해요. 크게 대답을 해야 제가 설교 진짜 마칩니다. 먼저 내가 배워야 된다고 그랬어요. 내가 먼저 양육을 받아야 된다고요. 믿음의 말씀과 좋은 교훈으로 내가 먼저 배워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은 두 번째 어떻게 한다고요? 내가 이제 사람을 양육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제자로 다른 사람을 세워야 된다고 그랬어요. 내가 양육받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가 양육을 시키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경건에 이르도록 자기 자신을 연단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육체, 마음과 정신, 그 다음에 영적인, 전인적인 훈련이 필요하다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소망을 누구에게 둔다고요? 담임 목사에게 두면 안 돼요. 장로님들에게 주면 안 돼요. 성도들에게 주면 안 돼요. 물론 더불어서 일하고 더불어서 일하지만 소망은 항상 어디에 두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 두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는 거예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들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축구장에 관중석에 앉아있는 관중들은 그저 자기가 자기의 감정에 도취되어서 열광하다가 경기가 끝나면 쑥 빠져나가 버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저 관중석에 앉아있는 회중처럼 신앙생활하지 않게 하시고 선수들처럼 감독처럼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제자로 신앙생활 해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있을 수 있으면 누군가가 나를 키웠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양육해 주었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이렇게 세워 주었습니다. 하나님, 이제 내가 주의 말씀으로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아서 나도 나를 세웠던 그 사람처럼 다른 사람을 세울 수 있는 좋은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끊임없이 나 자신을 연단하게 하시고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께만, 살아계신 하나님께만 두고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좋은 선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삶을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기 오늘 예배드리는 사람들만이라도 사람을 세우는 비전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도일교회 내가 신앙생활하는 동안에 내가 누군가를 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야 되겠다, 이 비전을 오늘 마음속에 담고 그런 사람을 찾고 실행에 옮길 수 있도록 하나님, 저도 우리 모두도 이제 기도하며 그렇게 좋은 일꾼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